국민대에 더 많이 오셨다. 더 많이 오셨어. 주먹 쥐시고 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완전히 무너졌고 김대중, 노무현, 그리고 문재인에 의하여 연방제로 가기 직전의 상태에 왔기 때문에 우리는 지난 삼 일 동안에 말씀 집회로만 끝낼 수 없어서 반드시 이것을 저지하고 자유통일을 이루어 윤석열 대통령을 앞세워서 우리는 혁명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는 혁명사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에서, 소련에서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 혁명이 성공을 하자 이것이 유럽을 불태우며 내려왔는데 유고, 체코, 오스트리아, 폴란드 하면서 이 공산주의 혁명이 불길이 내려왔습니다. 그러다가 개신교의 복음의 벨트에 딱 걸렸습니다. 이게 어디냐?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서독. 여기에 딱 걸리니까 더 이상 공산주의가 힘을 못 쓰는 것을, 이것을 누가 알아냈냐? 이탈리아의 빨갱이 안토니오 그람시. 이놈이 깜빵에서 가만히 보니까 이게 공산주의가 가장 인류 역사에 좋은 제도다 이거야. 능력껏 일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 나눠 가진다. 기가 막히거든요. 그러니까 이성주의자들의 해답은요, 공산주의가 맞는 거야. 능력에 따라 일을 하고 필요에 따라 모든 걸 나눠서 가지자 이거지. 그런데 왜 이 공산주의 러시아 혁명이 왜 전 세계를 불태우지 못했냐 봤더니 개신교의 복음의 벨트, 캐도릭 국가는 다 넘어갔어요. 예를 들면 다 러시아 정교회, 그거 다 불탔습니다. 유고, 체코, 폴란드 이게 전부 다 캐도릭 국가입니다. 다 넘어갔습니다. 개신교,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서독 여기에 딱 걸리니까 더 이상 공산주의가 힘을 못 쓰는 거야. 그래서 안토니오 그람시가 깜빵에서 야, 참 이상하다. 내가 생각할 때는 이 공산주의 이론이 인류를 구원할 가장 좋은 제도인데 이게 왜 안 될까?
그래서 연구한 것이 뭐냐? 이 개신교의 복음의 벨트를 무너뜨려야겠다 이거야. 왜? 이 개신교는요, 다 건전한 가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건전한 국가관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전이라고 하는 요것을 깜빵에서 구상을 해서 이것을 확 뿌렸더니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가 공산주의는 막았는데 이게 옷을 갈아입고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전에 걸려들어서 러시아 혁명은 방어를 했는데 그게 그건데, 본질이 그건데 옷을 갈아입고 나오니까 완전히 속아서 결국은 프랑스에서 일어난 천구백육십팔 년 육팔 혁명이 성공이 되게 됐어요. 그 육팔 혁명이 주제가 뭐냐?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나중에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으로 가서 청교도 혁명을 통하여 미국은 불과 백 년, 이백 년 만에 세계 최강 국가를 만들었는데 그것은 청교도 혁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육팔 혁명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청교도 혁명을 완전히 완전히 무너뜨리고 이제 전 세계는 거의 다가 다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앞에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를 제일 먼저 한국 사람 중에 알아차린 사람이 누구냐? 누구냐 하면 이승만입니다. 이승만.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한국에 들어와서 대한민국을 건국할 때에 이것을 완전히 이 공산주의, 이승만은요, 볼셰비키 혁명이 천구백십칠 년 시월 달에 일어났을 때 그때 이승만은 미국에 있었어요. 미국에. 미국에 있을 때 <clears throat> 그때에 이승만이가 볼셰비키 혁명을 딱 보고 꼭 전광훈 목사하고 비슷해요. 뭐냐? 내용과 사건도 알아보기 전에 영적인 감각으로 먼저 딱 질러버려요. 뭐라 그러냐? 저것은 볼셰비키 혁명을 보고 하는 말이 이겁니다. 저것은, 따라서 저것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붉은 용이야.
뭔 조사와 근거와 학술적인 내용도 없어. 그냥 볼셰비키 혁명은 저건 붉은 용이야. 성경에 나오는 붉은 용이야. 이렇게 정의를 딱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사십오 년도에 귀국하여 완전히 남로당 공산주의 박헌영하고 싸움이 붙었는데, 그때의 사실은 이승만 세력은 십삼 퍼센트에서 많아봤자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 남로당의 세력은 그럼 얼마였었냐? 남로당은 칠십팔 퍼센트예요. 칠십팔 퍼센트. 박헌영의 세력이. 그 나중에 내가 시간이 있을 때 강의 시간에 내가 두 시간 동안 풀로 이걸 가르쳐야 돼요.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 지혜가 있다면, 지혜가. 한성 감옥에서 다메섹 도상에 예수를 만나가지고 지혜가 있기 때문에 감각이 빠른 거야. 아까도 그 볼셰비키 혁명에 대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정의하는 걸 보세요. 아직 그것 전개도 안 됐고, 그리고 그 내용도 모르는데 바로 말하잖아요. 저거는 붉은 용이라고. 반드시 백 년 안에는 망할 것이라고. 이승만의 예언대로 공산주의는 백 년 안에 망했던 것입니다. 이해가 돼요? 그래서 박헌영하고 대판 싸우는데 한경직 목사님의 도움으로 박헌영을 북한으로 추방하게 되어서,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으로 건국한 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때에 이승만이가 대한민국을 건국하지 않았으면 그때 이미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다 넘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천 프로 만 프로입니다. 딱 이승만 하나 때문에 그렇게 이기게 된 겁니다. 그럼 이승만이 아니면 대한민국이 건국이 될 수 없었느냐? 없습니다. 딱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에이, 이승만이 아니라도 김구도 있고 상해 임시정부의 여운형, 김규식, 조수왕, 박헌영, 아니 이동희, 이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에 의하여 대한민국이 건국될 수도 있지. 물론 있을 수는 있어도 바로 북한한테 먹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상해 임시정부는요, 다 볼셰비키 혁명 세력으로 다 넘어가게 된 거야. 딱 누가 하나만 안 넘어가냐? 이승만 하나만 안 넘어간 거야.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승만이 없는 대한민국은 건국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야. 그 후에 해방 후에 상해 임시정부가 들어왔을 때 임시정부의 대표적이 되는 다 아까 말한 여운형, 김규식, 이동희, 어? 조수항, 박연영 이 사람들이 다 결국은 김일성 만나러 갔잖아요. 다 김일성만 만나고 오면 해끄닥 해버려. 심지어 김구까지도 김일성을 만나고 오더니 오십 선거를 반대하는 거야. 대한민국을 에? 탄생하면 안 된다 이거야. 어? 공산주의가 될지라도 나라는 두 개로 나누면 안 된다 이거야. 이게 김구의 주장이요. 공산주의가 될지라도 나라는 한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 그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그래서 지금 좌파 빨갱이들은요, 이승만보다 김구를 앞세워서 계속 김구를 떠드는 거야. 에? 돈까지도 십만 원짜리 돈이 곧 나온다는데 이것도 김구를 도안으로 초안을 만들어 놨어요. 십만 원짜리 돈을 김구를. 완전히 나라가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러던 중에 결국은 삼 일오 부정선거에 걸려서 이승만은 사실 책임이 없어요. 도덕적인 책임만 있을지 몰라도 이승만은 대통령 후보가 단독 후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삼 일오 부정선거 이기붕이가 해가지고 이게 이제 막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서 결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도덕적 책임을 지고 하야를 하게 되자, 하야를 하게 되자 그때 대한민국은 다시 진공상태에 들어가서 완전히 이 대한민국이 다시 북한의 빨갱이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을 때 나타난 사람이 누구냐? 박정희요, 박정희. 박정희 소장이 나타났다 이 말이야. 그대로 두면 나라가 반드시 북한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 박헌영은 남로당을 해봤기 때문에 아는 거야. 빨갱이를 해봤기 때문에.
박정희 형님 박상희가 대구의 시월 폭동이 일어날 때 제일 앞장서서 주모자 역할을 하다가 경찰한테 총격받아서 죽었어요. 그 형님의 장례식에 참여했다가 이재복 목사가 빨갱이, 이 영천 출신 영천제일교회 담임 목사 이재복이가 결국은 박정희를 꼬셔가지고 형님 장례식 때 완전히 박정희가 남로당으로 넘어가서 우리나라에 창군할 때, 군대를 만들 때 삼분의 이를 박정희가 남로당으로 조직을 했으니 끝난 겁니다. 끝난 거예요, 사실은. 대한민국 그때 끝난 거야. 그런데 박정희가 여순 반란 사건에서 뒤에서 주도했다고 하는 것을 잡혀가지고 사형 선고를 받아서, 그러나 백선엽 장군의 저 만주에 있는, 예? 봉천에 있는 일본 육군사관학교 이 년제입니다. 이 년제. 거기에 박정희는 전교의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그리고 그 바로 선배인 백선엽 장군의 도움으로 이승만을 계속 삼 일을 설득했습니다. 박정희는 죽으면 죽이면 안 됩니다. 박정희 죽이면 군대 안에 있는 남로당을 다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때 심어놓은 그 남로당의 군대 안의 조직이 지금도 있어요. 문재인 정부가 대통령이 되니까 세상에 그쪽에 속했던 별 네 개짜리들이 막 튀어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도 국회에서 청문회 하는 거 봐요. 별 네 개를 다는 놈들이 남로당의 뿌리가 그대로 내려온 거예요. 그대로. 응? 그래서, 그래서 박정희 소장이 도저히 이 상태는 둬서는 안 되겠다. 이거는 나라 끝나겠다 해서 일으킨 것이 오일육 군사혁명이에요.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은 좌파들이 백구십이 석 했기 때문에 이 상태로 두면요, 전쟁 없이 통일이 돼요. 왜? 북한이 처음에는 해방 후에 계속 준비하다가 육이오를 통하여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시도했으나 낙동강 전투까지 왔으나 결국은 미군이 와서 인천 맥아더 장군이 상륙작전해서 결국은 북한이 물러갔습니다. 물러갔는데 그 후에 이제 북한은 전략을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 아, 전쟁을 통해서는 남조선을 먹을 수가 없다. 왜? 미군이 있기 때문에. 미군이. 미군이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 그때부터 전략을 어떻게 했느냐? 대한민국 남조선 안에 북한을 지지하는 정당을 만들어야겠다.
그래가지고 뭐 통혁단 사건, 남민전 사건, 그 다음에 뭐 조국이 했던, 조국이가 했던 사노맹, 끝없이 대한민국 안에 학생들의 세계를 침투하여 대한민국 안에 북한을 지지하는 정당을 만들려고 계속 노력하다가 이게 일 차 성공한 것이 뭐냐? 이석기 정당이었습니다. 이석기 정당이 그게 열 몇 석이 됐어요. 그때 사실은 이 대한민국이 끝날 뻔했는데, 그런데 황교안 법무장관이 나타나서 황교안 장로님이 했던 최고의 업적은 뭐냐? 총리한 건 아니고 이석기 정당을 해체시킨 겁니다. 해체시켰어요. 그래서 이석기 정당이 위헌정당으로 해체가 되어서 물러가게 되었고, 그 후에 이제 북한은 계속하여 전쟁 없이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끊임없이 간첩들을 침투시키고 끊임없이 이 좌파들을 확대하여 드디어 완성된 것이 뭐냐? 지나간 사월 십일 날 백구십이 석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꿈에도 그리던 북한이 목적이 달성이 되었고, 김대중, 노무현 그리고 문재인을 통하여 이루어진 이 간첩 대통령들 때문에 이제는 드디어 대한민국이 힘도 한번 못 써보고, 내 예측컨대는 시월 달이면 지금 뭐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이걸 계속 진행하겠지만은 반드시 이건 통과될 수밖에 없지요. 왜? 백구십이 석을 가졌으니까. 이건 통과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어제도 제가 채상병 특검 통과된 거 아시죠? 여러분은 은혜 받느라고 몰랐구나. 그런데 <clears throat> 이제 내가 추측할 때는 결국은 뭐 채상병, 김건희 특검 이거는 다 형식이고, 결국은 뭐냐, 윤석열을 탄핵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나는 날짜를 시월 달로 내가 보는 거야. 시월 달 되면 국회에서 탄핵 결의안이 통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탄핵 결의안이 통과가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죠. 그리고 대통령은 삼 개월 동안 정지가 됩니다. 그 한남동에서 운, 운동이나 하고 대통령의 권한 대행은 총리한테로 넘어가죠. 세 달 동안 대통령의 특검을 조사를 하면 그걸로 윤석열 정부는 끝입니다. 다시 기각이 돼서 대통령이 회복된다 해도 이 권위가 이미 벌써 끝나는 거예요. 노무현하고 똑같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대한민국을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줄 것인가? 넘겨주면 돼, 안 돼요? 쟤들의 목적이 그거니까. 전쟁 없이 이제는 김정은이가 대한민국에 와서 환영잔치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전쟁 없이 대한민국의 한반도 전체는 김정은의 총통의 지배하에 들어간다. 이것이 이미 벌써 흐름이 딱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겨줄 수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이 애국운동도 해보고 모든 운동을 해봤더니 선제적으로 막아야 돼요. 선제적으로. 무엇으로요? 선제적으로 맞짱 뜨지 아니하면 절대로 못 이겨요. 내가 문재인을 아웃시키고 윤석열을 대통령 당선시키기 위해서도 선제적으로 광화문에서 오 년 동안 비가 오나 뭐야? 선제적으로 우리가 광화문에서 토요일마다 이천 년 인류 역사의 기록이야, 기록. 이렇게 선제적으로 대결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생명이 오 년 연기되었고, 음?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당선되었어. 이미 이 년은 헛방으로 날아가 버렸어. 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다 간신배들한테 쌓여가지고 윤석열이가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지금. 이래서 지금 앞으로 남은 삼 년도 뒤에 진, 앞에 지나간 이 년보다 더 잘할 희망이 없어요. 내가 선거 후에 한 달을 지켜봤더니 윤석열 대통령은 뚝심도 있고 사람도 선하고 착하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뭐냐? 사람 보는 눈이 약해. 저 인간이 속에 뭐가 들었는지를 모르니까 한동훈 같은 놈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하는 거예요. 근데 이 행진이 지금 계속되고 있고 지금 선거 후에 개각한다고 해놓고 아직도 장관 하나 못 바꾸고 있어요. 왜? 사람을 구분할 줄 모르니까 이놈이 맞나 저놈이 맞나 지금도 고민하다가 벌써 선거 끝난 뒤에 두 달이 다 지나갔는데, 이거는요, 성, 이 정치는 타임입니다. 타임. 타임을 잘 맞춰야 됩니다. 이런 것에 대한 천재가 바로 누구냐? 이승만과 박정희입니다. 박정희는 이때는 군사혁명을 해야겠다. 정확하게 타임을 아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시, <clears throat> 시월 이 탄핵이 결의안이 되기 전에 선제적 조치를 취하려고 팔월 십오일을 디데이로 잡았습니다. 팔월 십오일을 디데이로 잡아서 우리는 혁명은 혁명으로 맞짱 떠야 됩니다.
인류 역사도 혁명이요. 대한민국도 혁명이야. 혁명은 혁명으로 맞짱 떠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팔 일오 혁명을 완성시켜서 반드시 우리가 천만 명을 조직하여 천만 명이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광장으로 모여서, 모이면 그 모인 자체가 혁명 완성입니다. 그럼 천만 명이 모일 수 있느냐? 여기 대해서 내가 말씀드릴게요. 전국에 계시는 삼천오백십팔 명 자유마을 대표님들, 절대 여러분 이름만 가지고 계지 마시고, 또 이백오십사 개 실행위원장들, 이제 팔 일오를 위하여 생명을 걸어야 됩니다. 사람은 목숨을 걸 때 정확히 걸어야 돼요. 이해가 돼요? 유관순이가 열여섯 살 때 아우레 장태에서 만세를 일으키다가 그때 처형됐기 때문에 유관순이지, 유관순이가 만약에 백이십 살 살았다 그래봐. 일본하고 협조하여 누가 유관순을 알아줘? 누가? 안중근이가 이 또 히브루미를 도시락 폭탄을 가지고 던져서 그 새끼를 죽였기 때문에 안중근이를 말하지, 안중근이가 백이십 살 살아가지고 중국놈들하고 섞여가지고 한 세상 잘 살라고 했으면 누가 안중근을 알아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유관순 부러워하지 말고 안중근 부러워하지 말고 이 시대의 유관순이 돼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은 팔월 십오일 이후에는 살 생각을 하지 말으라고. 동의하십니까? 아니, 내가 다시 말을 할 때 들어봐요. 팔월 십오일 이후에는 살 생각을 하지 말으라고. 팔월 십육일 날은 다 일천만 명이 장례식 하는 날이에요. 동의하십니까? 따라해봐요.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고 나가는 사람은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게 돼요. 바로 박정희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승만 때문에 건국이 되었고 박정희 군사혁명 오일육 때문에 오늘까지 그 혜택이 계속 유지가 되어서 지금 대한민국이 전 세계 경제 육 위야, 육 위. 육 위. 실제로는 이 위요, 이 위. 음? 음. 실제로는 이 위라고. 이렇게 잘 사는 대한민국이 여러분 외국에 어느 나라 가보세요. 대낮에 열 시에 이런 국민대회 할 수 있는가? 못해요, 못해. 미국 가봐요, 하이코. 다 일하러 가느라고요. 낮에 부흥회를 못해요. 낮 부흥회를. 미국 부흥회 가면요, 저녁 부흥회밖에 못해요. 왜? 부부간에 쎄 빠치도록 일 안 하면 한 사람은 집값 내고 한 사람은 애들 먹여 살리는 걸 내고 둘이 붙어서 일 안 하면 생존이 불가능한 거야. 그러나 대한민국은 봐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그 다음에 손주, 며느리 중에서 한 사람만 똑바른 직장 가지고 있어도 생존에는 문제가 없어. 이게 반응이 시원찮아 이거. 여러분들은 외국을 안 가봐서 몰라서 그러죠. 나는 일본, 뉴질랜드, 호주, 캐나다, 미국 부흥회를 휩쓸어서 가보면요, 실제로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제일 잘 살아요. 미국 가면 이십사 시 마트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어디가 있어? 저녁 여덟 시만 되면요, 길거리에 차도 못 다녀요. 왜? 권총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녁 여덟 시만 되면요, 사람 못 걸어다녀. 차들만 왔다 갔다 해. 그러나 대한민국은 새벽 두 시, 세 시에도 어? 술 처먹고 도로 댕긴다고 누가 잡아가는 사람이 있어? 뭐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실제로 대한민국이 제일 잘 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일 년에 천만 명이 몰려오는 거야. 와서 그냥 놀라 나자빠지는 거야. 놀라 나자빠져. 제일 큰 충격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이 이제 끝나고 난 뒤에 집에 갈 때 고속도로 가다가 휴게소 들려 안 들려? 휴게소를 보고 다 놀라서 기절초풍하고, 어? 내가 월요일 날 올 때도 손원배 목사님하고 같이 차 타고 오면서 내가 손원배 목사님 물어봤어. 미국에 이런 그 고속도로 휴게소 있냐니까, 아이고, 미국의 휴게소는요 화장실만 있어. 화장실. 거기다가 햄버거 파는데, 그것도 어? 햄버거 파는데 말이야, 그것도 강도가 들어올까봐 요만한 구멍 한 개 뚫어놓고 요렇게 두고. 그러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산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야.